민준은 컴퓨터 앞에 앉아 한숨을 쉬었다. N번째 불합격. 마음속에서 기대는 이내 사그라졌고 잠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기분에 사로잡혔다. 또 불합격 포기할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책상 위엔 두 가지 물건이 눈에 들어왔다. 한쪽에는 전공서적 뭉치가 놓여 있었다. 마치 끝없이 깎아야 할 도끼처럼 보였다. 그 옆에는 USB 드라이브가 놓여 있어 바늘처럼 작지만 노력의 결과물을 떠올리게 했다. 그날 밤부터 민준의 하루는 달라졌다. 책상에 커피잔이 하나둘 늘고 메모지엔 빽빽한 글씨가 쌓여갔다. 화면에서는 밤새 코드를 고쳐 쓰는 모습이 이어졌고 복잡한 로직이 서서히 맞물려 돌아가는 기쁨을 맛보기도 했다. 거울 앞에서는 면접 답변을 반복해 연습하며 표정과 발음을 다듬었다. 물론 중간에 좌절도 있었다. 코드를 실행하면 오류 메시지가 연달아 뜨고 실패의 알림음이 울렸다. 오류를 확인하고 고치고 다시 타자를 힘차게 두드리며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나갔다. 포기하지 않는다면이라는 마음을 되새기며 그는 매번 다시 시작했다. 어느 날 저녁 익숙한 진동 소리가 울렸다. 핸드폰 알림이었다. 민준은 떨리는 손으로 메일을 확인했고 제목에는 합격이 적혀 있었다. 얼굴에 있던 긴장과 피로가 순식간에 환한 미소로 바뀌었다. 그가 밤낮으로 갈고 닦아 만든 프로젝트 파일이 담긴 작은 USB를 들어올리자 그 빛이 마치 긴 여정의 끝을 비추는 듯 반짝였다. 마부작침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 꾸준함은 결국 결과를 만든다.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